네, 안녕하십니까. 네, 낚시쟁이 주인입니다. 어, 저희 오늘은 어, 충남 태안군 소원면 네, 통개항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쪽 통개항은 저 파도리, 모, 모항항 어, 좀 더 덜 와서 태안에서 출발했을 경우에 모항항을 좀 덜 와서 그 만리포 쪽 방면이에요. 예, 만리포 쪽 방면이고요. 이쪽은 이제 통개항, 통개항 방파제 포인트입니다. 이곳은 어, 제가 일부러 오늘 이곳에 예, 간조 타임에 왔고요. 오늘은 이제 구멍치기를 하려고 왔는데 어, 여기는 밤에 예, 야간에 짱어, 예, 짱어를 마리수를 낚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예, 보시는 바같이 이제 이쪽 앞에 예, 이게 어선들 보시죠? 예, 어선들 피해서 저 안쪽, 안쪽, 안쪽 끄트머리에서 내항을 치시거나 예, 방파제 끝에 예, 제가 이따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예, 방파제 끝으로 가서 예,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이쪽은 좀 많이 한적해요. 예, 한적하고요. 저기 끝에 보이는 예, 저쪽 커브가 있는데 그 예, 산 능선 대부분 제 손끝에 보이는 분 저쪽이 이제 통개항입니다. 통개항, 예, 통개 신방파제고요. 이게 개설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보시면은 난간도 아주 예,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예, 바닥도 시멘트도 예, 발판도 아주 좋습니다. 발판도 좋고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많이 한적한데 오늘 어제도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낚시하시려고 예, 캠핑 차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요 오늘. 예, 보시면 이게 주차 라인, 주차 라인도 예, 깔끔하게, 깔끔하진 않은데 <laughs> 예, 주차를 예, 할 수 있게 예, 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일단 어 그리고 다시 바다편, 바다편으로 봐서 이제 외항입니다. 외항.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저쪽이 양식장이에요. 양식장. 양식장인데 저쪽이 그 다시마, 다시마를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다시마를 좋아하는 네, 어, 생물이 뭐 있을까요? 네, 전복, 해삼 등이 있겠죠. 그러면 전복, 해삼, 뭐 멍게 요런 애들이 붙어 있을 텐데 요런 애들을 또 먹는 어종이 뭐 있을까요? 네, 당연히 돔 종류겠죠. 돔. 네. 어, 태안에서 그 가끔 상살이라 그러죠. 참돔 새끼, 예, 손바닥만한 참돔 새끼들이 가끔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아시는 것 같이 이제 씨알 좋은, 씨알 좋은, 네, 감성돔, 감성돔도 낚을 수 있는 포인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은 좀 밑걸림이 좀 심해 보이죠. 네, 갯바위 지형이에요. 갯바위 지형.
그래서 안쪽으로 쭉 들어갈게요. 자, 이제 밤에 이쪽으로는 좀 안전 난간도 있고 야간에 낚시하기 불편하지 않게, 네, 가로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이런 포인트 되게 좋아해요. 네, 발판 좋고, 네, 가로등 있고 안전 난간 있고요. 그리고 테트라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막 험악하게, 예, 있진 않아요. 혹시나 뭐 루어나 찌낚시 하시는 분들도, 네, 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쪽으로. 요거는 이제 공사를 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예, 부유물들이 있네요. 제가 여기를 한 몇 달 전에 왔었는데, 한 세 달? 네 달 전에 왔었는데 그때 그 상태 그대로 있네요. 네, 이쪽 내항 쪽입니다. 내항 쪽. 어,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그 물색은 많이 좋진 않네요. 거의 흙탕물, 뻘물이에요. 보시면, 예, 석축과 테트라 사이 저런 것도 뭐 구멍치기라든가, 네, 그런 거 하시면은 씨알조 우럭들 현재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테트라가 보이고, 이제 지금 현재 제가 이제 끝에서, 예, 저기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걷는데 한 삼 분 정도 걸렸네요. 네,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양식장이 이렇게 크 넓게 넓, 넓게 펴져 있고요. 그리고 어이구, 오늘 저쪽 파도는 노을도 없다. 지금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리고 안개, 안개 맞나요? 이게 미세먼지인지 안개인지 모르겠네요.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어, 저쪽에 보이시는 섬 보이시나요 혹시? 예, 저기가 안흥, 안흥 신진도예요. 신진도. 네, 신진도. 그 옆에 이제 바, 마도가 있겠죠? 어, 아이고, 맑은 날에 왔으면 잘 보였을 텐데 아쉽네요. 네, 그 바로 옆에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불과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네, 안흥 신진도. 그리고 야간에 오시면 저쪽에 이제 신진도, 신진대교가 있는데 그래서 잘 안 보이네요. 예, 여기 손끝에, 예, 여기, 여기가 신진대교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구멍치기를 저는 할 텐데, 어, 맞아. 여기 원투 낚시 하실 경우에 혹시나 이 간조 때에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채비 회수하기가 좀 까다롭게 돼 있어요. 예, 테트라가 상당히 좀 길게 분포가 돼 있어요. 예, 그거 제가 일부러 간조 때 포인트를, 예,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네, 미리미리 사전에 예방을 해야죠. 밑걸림이라든가. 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밑걸림 예방, 예, 주의하시고요. 일단 저도 낚시를 한번, 네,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영상은 제가, 어, 포인트, 포인트 영상 올린 다음에 바로 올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네, 반찬거리 구하러 왔습니다. 네, 이상 포인트 소개 마치, 마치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바로 낚시를 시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네, 어, 제가 그 좋은 포인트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어, 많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구독 구걸 언제까지 해야 되나 이거. <laughs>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여기는 충남 태안군 서원면, 서원, 서원면에 있는 파도리 인근, 파도리 인근입니다. 아주 아주 한적하고 캠핑 낚시가 가능한 통개항, 통개항 신방파제, 예, 외항 방파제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